요즘 날이 뜨시지니까네 또 이래 미세먼지가 난립니다. 그래가 오늘은 요 에어컨 필터를 갈아볼까 합니다. 자, 먼저 조수석 글러브 박스를 열고 일단 짐을 빼고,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비싼 필터를 하나 갈 바에 성능 좀 검증된 저렴한 거 자주 갈아줍니다. 일단은 요거를 열어야 되는데 요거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요를 한쪽 손으로는 바깥쪽으로 밀고 올리면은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고, 반대쪽도 한 손으로는 바깥으로 밀면서 위로 올리면 딱 빠지거든요. 요 양쪽을 이렇게 눌러 가지고 빼면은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 글러브 박스가 좀 열립니다. 그러면 요 안에 작업 공간이 좀 나오죠. 음, 필터 꼽는 데가 보입니다. 요렇게 여기를 이렇게 착 빼고 옆에도 이렇게 빼면은, 오씨, 핸드폰 날라갔다. 이렇게 이제 필터가 보이죠. 자, 이거를 빼줍니다. 아유 씨. 자, 자, 이렇게 뺍니다. 우와, 빠져라. 오케이. 와, 씨, 뭐고. 와, 진짜 더럽네. 에어플로우 방향이 나와 있는데 아까 위로 돼 있었잖아요. 그 위로 해가 다시 전차주가 잘못 꽂아놨어. 아, 제일 정확한 거는 요 휴지 같은 거 살짝 대보면은 바람이 좀 밑으로 내려가죠. 화살표가 밑으로. 잘 봐야 됩니다. 아따, 야, 씨. 쏙 끼워 놓고, 자, 딸까 딸까 하면 끝입니다. 자, 이제 조립은 역순이죠. 이제 이렇게 낀 가지고, 그리고 아까 위에 열었던 위에 거 낀 가지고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설명한다고 오래 걸리지 금세 합니다. 이거 손 봐봐. 아이씨. 이럴 때는 손 큰 게 단점입니다. 단점. 다음에는 와이프한테 갈아달래야지.